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꽃 피기 시작하는 삼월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겨울 보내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꽃 소식과 함께 봄과 함께 오신 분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허창원 민주당 충북도당 수석대변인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창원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약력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지방법원 민사 및 가사조정위원도 하셨고, 어, 충북도의원 하셨잖아요.
네.
아, 그리고 지금 민주당 중앙당 부대변인도 맡고 계시고 여러 직책을 맡으면서 지금 민주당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요새 그 민주당 충북도당 수석 대변인으로 활동을 하시는데요.
네.
근황을 좀 알려주시죠.
요즘은 이제 수석 대변인 역할도 좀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지난 일월 달에 율량동에 이제 사무실을 내고 내년 총선에 이제 청원구를 도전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아, 내년 총선에 청원구로 도전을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합니다.
아, 제가 요새 레이더 레이더에 빠져가지고 <laughs> 뭐 기사 썼는데 그때도 제가 못 썼어요.
어, 네, 네.
다 아는데도 이렇게 제가 미처 못 써서 죄송하고.
아유, 아닙니다.
아, 오늘 뭐 그걸 나중에 여쭤보려고 했더니 뭐 당장 여쭤봐야겠네.
네.
준비가 잘 되고 계십니까?
잘 되고 있고요.
네.
어, 지난 지방선거에서 이제 청주시장 경선에서 제가 이제 고배를 마셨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어, 내년 총선에서는 그 경험을 발판 삼아서 지금 이제 준비 기간도 좀 여유가 있고요.
네.
그 한 분 한 분 만나면서 좀 저변을 좀 넓혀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이제 뭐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 오선의 변재일 의원도 계시고, 유행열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 김재홍 강릉 영동대 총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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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센 분들 많아요. 그다음에 아유 물론 이제 우리 허창원 수석 대변인님도 상당히 강력하시고, 또 민주당에서 누가 있어요?
네. 지금 현재까지는 거론되는 분은 그 정도고요. 이제 뭐 사무실을 어, 차려서 준비하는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유행열 그 선임행정관님 그리고 저 요렇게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김재홍 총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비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음, 음, 네, 음, 네,
어, 변재일 의원님이야 뭐 지금 오선의 의원님이시니까 나름대로 이제 또 계획이 있으실 테고요.
음, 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변재일 의원님 요번에 그 이탈표 안 찍으셨을 텐데, 어? 나 차기 공천 보장받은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모르죠. 이제 공천이라는 거는 어쨌든 경쟁을 통해서 지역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이 누구인가라는 부분들이 결정돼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지켜봐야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음.
뭐.
하긴 뭐 그때 당대표가 누가 될지도 모르겠고, 아이고 이건 뭐 하여튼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이따가 또 자세히 나누, 이 말씀 나누도록 하고요.
네네네.
그래서 요새 이제 여러 가지 그 연장선에 있는 얘기죠. 민주당 당대표에 대한 체포 동의안이 부결되긴 했는데 뭐 이탈표가 삼십 표다.
음. 네.
뭐 이장섭 의원 낙선자 명단에 그 <laughs> 돌아다니는 것 중에 하나 있어서 굉장히 이제 곤혹스러워하고 있고, 오늘도 보니까 페이스북에 그 문제 삼는 사람이 계속 문제를 삼던데, 어쨌든 이탈표가 많아서 후폭풍이 거셉니다.
음, 음, 음. 네. 네.
이거 어떻게 좀 분석하세요?
그래서 제가 예상치 못했던 결과거든요. 어쨌든 민주당이 단일 대우를 좀 해줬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백칠십 석 정도를 예상을 했었으면, 아니 백칠십 표 정도를 예상을 했었으면 그 정도 표가 나와줬어야 되는데 그 단일 대우를 만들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움이 많죠.
네. 음.
네, 그리고 이장섭 의원이 지금 온라인상에서 뭐 거기 이탈자 중에 한 명이다라는 언급들을 하는데 그건 밝혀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온라인상에서 그런 부분들은 좀 자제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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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글쎄요. 그래서 이장섭 의원이 여섯, 그런 명단이 여섯 개가 돌아다닌답니다.
그러니까요.
에스엔에스에.
네네.
근데 그중에 딱 한 군데만 들어가 있고, 그런데 이제 그걸 게시한 사람의 주장을 들어보니 아니면 아니라고 해명하라.
네. 음.
아, 뭐 이거 <laughs> 그거 참 그렇더군요.
근데 이제 무기명으로 의원들이 투표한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다, 맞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의원이 그걸 밝히는 것도 사실 옳지 않은 겁니다.
음, 네.
저도 의원을 해봤지만 무기명으로 투표했으면 그 무기명으로 끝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밝혀라 뭐 해라 하는 부분들은 옳지가 않아요.
음, 음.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보니까 이제 투표하기 전날에도 동남사군 지역위원회에서 초청을 받아서 뭐 특강 비슷한 걸 했는데, 그때도 뭐 연설의 삼분의 이가 이재명 대표 이제, 이제 구악이죠.
음, 음, 음. 네네.
그런 위주로 얘기를 했다.
네.
이거 너무 좀 음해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반응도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뭐 다른 데도 아니고 민주당 내에서 이렇게 자꾸 얘기가 오가니까 모양새는 별로 안 좋더라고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단일 대우를 못 만들고 이탈표가 생기면서 이거는 민주당 이외의 분들이 바라는 바거든요. 그럴수록 우리가 좀 자중해야 되고, 그리고 어쨌든 이재명 대표가 그 지금 뭐 체포동의안이나 뭐 구속영장 청구 뭐 예상되는데, 사실 공소 사실 보면은 우리들이 어떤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느 단체장이 배임이라든가 삼자뇌물죄에서 자유롭겠습니까?
음, 음,
그렇게 따진다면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라도 사실 민주당이 그런 부분은 단일 대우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쉬움이 크지요.
음, 음,
그래서 단일 대우를 만들고 또 민주당이 이렇게 이재명 대표를 위한다라는 모습을 만들어 줬을 때 이재명 대표도 어, 거기서 당신이 어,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
음, 네.
지금은 쫓기는 것처럼 되는 상황에서는 이재명 대표 또한 선택의 폭이 좁아지지 않을까?
음.
그런 우려감이 이번 사태를 통해서 좀 예상되는 거죠.
네. 뭐 일각에서는 그래도 백삼십팔 명이 찬성하지 않았냐.
네.
그 지지하는 의원이 백삼십팔 명이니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으로 싸웠는데 뭐 이렇게 이제 반대적으로 이제 표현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저기 그 서원, 서원구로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서원, 내, 내년 총선에 거기 경쟁자 없는 것 같은데.
저요? 아닙니다. 이장섭 의원이 훌륭하게 잘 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전에 이제 오제세 의원님이 그 지역위원장으로서 국회의원 현역을 하시다가 이어받아서 스타일이 좀 다르죠.
음. 음. 네.
오제세 의원님은 직접 현장을 다니면서 손을 잡아주고 이야기를 듣는 스타일이라면 이장섭 의원 스타일은 중앙정치를 먼저 생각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느끼는 거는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하지만 저마다의 스타일이 있는 거기 때문에 평가는 나중에 지역 주민들이 하시겠지만 누가 옳다 그르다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죠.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거 좀 낚시를 했는데 잘 안.
<laughs> 네.
<laughs> 청원구에서 계속 하실 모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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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 보니까 이장섭 의원은 요거, 네, 또 투표 때문에 이제 이제 설왕설래하고 있고, 그 국민의힘의 김진모 서원 당협위원장은 그 박지원 의원 외국 가다가 <laughs> 비행기에서 맥주 한 캔 마셨다는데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쨌든 서원구가 내년 선거 때 아주 핫한 곳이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렇습니다.
물론 청원, 청원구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제일 핫한 거는 뭐 언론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청원구 아니겠습니까?
음,
아무래도 변재일 의원님이 뭐 오선 중진의 훌륭하신 의원님이긴 하지만 세대 교체 바람과 또 그런 부분에서 젊은 도전자들이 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일 핫한 부분은 청원구가 될 것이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서원구도, 서원구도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핫하지 않을까?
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저 허창원 수석 대변인님 장, 그 예전부터 배웠 왔는데요. 한다고 하면 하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한다고 하면 하죠.
청주시장 간다고 할 때, 아이, 왜 도의원 했는, 한 번 했는데 하다가 말겠지. 뭐 이랬는데 끝까지 가시더군요.
네. 네. 사실은, 어, 이게 하루아침에 세워진 계획이 아니고요.
아,
제 개인적으로는 이천십사 년도에 도의원 출마를 처음 하면서 어, 계획이 세워져 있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방의원이라는 부분들이 그 기간 동안에 최선을 다하면 자기가 발휘할 수 있는 역량은 전 다 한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방의원, 그래서 어쨌든 경제든 사업이든 정치든 어, 꾸준하게 성장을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성장을 하지 못하면 거기서 이제 후배들에게 물려주면 되는 거고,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도전이 필요한데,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도의원 당선되고서도 기자실이든 어딜 가서든지 다음엔 시장 갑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람들이 웃더라고요.
네. 어. 음. 음. 네. 네. 아, 잘 안 믿죠?
<laughs> 안 믿죠?
<laughs>
<laughs> 근데 그거는 제가 이미, 이미 도의원이 되기 전서부터 계획이 짜져 있던 거고, 그래서 내년 총선까지가 아, 제가 계획 속에 있는 겁니다.
음. 아.
그 이후는 제가 이제 계획을 다시 짜봐야 되겠는데, 어쨌든 내년 총선에서는 제가 아, 좀 기필코 결과를 만들려고 어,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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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그 이제 민주당의 도당 수석 대변인이니까 이제 중앙당 얘기도 했고, 이제 우리 동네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러시죠.
에, 민주당 청주시 의원들 그 의정 보이콧했던 거, 어, 백기투항하셨더라고요.
네.
<laughs> 이거 웃으면서 하면 안 되는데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
<laughs> 네. <laughs> 네.
하여튼 어, 우여곡절이 있었고 서로 아픔들이 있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사실은 첫 단추를 잘못 끼웠다. 아, 사실 첫 단추를 너무 잘못 끼운 부분이 좀 계속해서 좀 문제가 돼서 좀 뭐 백기투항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렇게 일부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음,
그런 표현까지 들을 정도로 좀 민주당이 좀 궁지에 몰렸던 건 사실이다.
음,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주장하는 부분이 설득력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시장을 준비하면서 어, 제가 예전에 지하상가 청년특구 관련돼서 도의원 때도 오 분 발언을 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청주시를 그 시청 청사 하나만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그때 당시에 청주시청 청사를 중심으로 한 청주 관광 일 번지를 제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음,
청주 관광 일 번지, 그러니까 예전에 관광은 관광, 뭐 경치라든가 어떤 뭐 풍경 이런 부분들이 관광의 아이템이 주된 거였다면 지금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문화를 통해서도 관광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렇다면 청주가 갖고 있는 사람들의 삶의 문화를 통해서 관광을 만들 수 있는 곳은 구도심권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음,
구도심권에 성안길과 소나무길에 청년 문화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 문화 가운데 지하상가를 청년 특구로 가자고 그랬고, 거기에 묶어서 철당간, 육거리 문화제조창, 그리고 향리단길까지 엮어서, 그리고 상당공원에 대해서 제가 약간의 리모델링을 통해서 사람이 머무는 공간을 할 수 있게 하자.
음, 음,
거길 하나를 전체를 묶어서 관광 일 번지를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 청주시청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청주시청 청사가 구청사가 문화재로서 가치가 있다면 그것 또한 관광의 요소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설계가 백억 정도가 들었잖아요.
음, 네. 그랬죠.
그 세계적인 건축가가 건-, 설계한 설계예요. 그걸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세계적인 건축사가 설계한 시청사, 그리고 문화재의 가치가 있는 그 구청사, 그리고 구도심권의 하나의 역, 하나를 엮을 수 있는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는 관광 일 번지, 그 삶을 통해서 삶의 문화를 통해서 관광 일 번지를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범석 시장이 청주시청 그냥 부시고 새로 짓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음, 음, 음. 음.
물론 효율적이지. 그러나 전체적인 걸 봐야지. 그러니까 이범석 시장이 그런 생각을 갖고 하는 부분도 어쨌든 당선이 됐으니까 이범석 시장 스타일로 하는 건 뭐 그 스타일이지만 민주당 의원들이 주장했던 부분에 대해서 음.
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충분히 논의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협의를 할 과정들은 필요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본 예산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추경해도 되는 거고 그런 협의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았는가.
음.
더군다나 청주병원 문제가 저렇게 어, 시간이 걸리는 기 때문에 그건 그거대로 해결하면서 이건 얼마든지 협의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 있었던 거거든요. 그거를 무조건 밀어붙인다?
음.
아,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옳지 않다. 왜 그러냐면 부시는 건 쉬워요. 그러나 그걸 복원하는 거는 굉장히 오래 걸리고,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뭐 이범석 시장이 뭐 소처럼 밀어붙이는데 뭐 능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농경사회 아닙니다. 지금은 <laughs> 에이아이가 판치는 사회에 뭐 밀어붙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저는 옳지 않다라고 보고, 아, 몇 개월 늦춰서라도 추경에 할 수도 있었던 거고 그걸 협의의 과정이 필요했던 거고 그래서 시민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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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만약에 신축을 대로 철거하고 하려면 그런 과정들이 민주당 의원들이 설명을 잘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과정들은 필요했던 건데 그 과정 속에서 민주당 시의원들이 첫 단추를 잘못 끼우다 보니까 뭐 이탈표가 생긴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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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국회처럼. 그런 과정들이 문제가 됐던 거지 민주당 시의원들의 주장은 설득력이 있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아니 뭐 그분들 주장 나름대로 뭐 논리적이고 얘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나 어쨌든 이제 그건 통과됐는데 통과된 이후에 그 과정에서 뭐 사퇴 부의장, <laughs> 상임위원장, 부위원장, 특별위원장 사퇴를 서로 냈더니 다 수리가 돼버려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공석이 된 상태고 지금은 이를, 이른바 이제 포로가 됐는데 이제 이게 처분을 맡기는 상황이 비슷하게 됐는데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뭐 상임위원장은 다시 돌려받아야 되는 것 같긴 한데 또 사표 낸 사람이 또 돌려달라고 하기도 그렇잖아요.
어, 제가 얼마, 얼마 전에 이제 박노학 원내대표하고 잠깐 어, 다른 곳에서 좀 이야기할 기회가 있어서 말씀을 해보니 박노학 원내대표가 굉장히 합리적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내석은 민주당 몫이기 때문에 그 상임위원장 그것은 민주당의 의견대로 다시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어, 음, 음,
물론 어, 다음 임시회까지 한 이십여일 시간이 있으니까 상의는 해봐야 되겠지만 그 합리적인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높이 평가하고요.
그리고 상임위원장이든 뭐든 시민을 위해서 그 직책을 맡았던 거거든요.
음. 네.
그러나 그 직책을 쉽게 사임할 때는 신중하게 고려를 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 부분은 민주당에서 좀 잘못한 겁니다.
음.
왜 그러냐면 시민을 위한 일이거든요. 그 시민을 위한 위해서 어, 즉 위원장직을 맡았으면 음, 그렇게 쉽게 그것을 포기했던 거는 민주당이 잘못했다.
음. 음.
그 결과가 지금 조금 모양이 좀 우스운 꼴이 됐다.
음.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 보니까 변은영 위원장하고 이영신 위원장 안 된다고 또 누가 얘기를 하는 모양이던데.
<laughs> 그거는 뭐 시의회 내부적인 일이라 제가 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잘 모르십니까? 예. 저는 잘 알고 있는데요. 하여튼 원만하게 또 민주당끼리 자꾸 싸우는 것도 모양새는 안 좋잖아요.
네. 아이, 그렇죠.
어.
네네.
하여튼 잘 해서 정상화가 되어가고 있으니까 어, 잘 되길 기대하고 협치 의해서 잘 이루어지기를 이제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이 과정에서 한병수 의원님 돌아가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상가도 갔다 오고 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민주당이 이제 공천을 해야 되잖아요. 어, 지금도 공천 과정에 있더라고요. 세 분이 이제 냈고, 뭐, 어,
네, 네, 네. 이제 내일, 네, 내일 이제 공관, 공천관리위원회가 내일 열리고요.
네.
그래서 내일 그 세 분이 면접을 합니다.
아, 내일 면접을 해요?
예, 그 내일 면접을 하는데 면접 과정에서 단일 후보가 이제 결정이 될지 아니면 경선을 할지 빠르면 내일 그 결과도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녹화하는 게 지금, 지금 삼월 이일 오전 열한 시부터 하는데요.
네.
지금 이제 국민의힘을 하고 있대요.
아, 그렇습니다.
어.
국민의힘이
저희 사무실하고 국민의힘하고 걸어가면 일 분이잖아요.
네, 네, 네.
<laughs> 옆인데. 그런데 뭐 한 사람한테 이십 분씩 뭐 면접을 한다나 뭐 이렇게 하고 있고, 민주당은 이제 내일 면접하고, 양당이 경선으로 갈 것 같습니까?
면접 보고 있대요. 네. 네. 네.
민주당은 어떨 것 같습니까?
지금 그 민주당 후보 세 분이 다 경쟁력이 있거든요. 뭐 아시는 것처럼 전 시의장이신 최충진 전 의장, 그리고 박한상 홍보소통위원장, 충북도당 소-, 홍보소통위원장, 그리고 어, 남상문 그 도종환 의원님 비서, 이렇게 세 분이 각각 그 정치 역량들이 트레이닝이 된 사람들이에요.
네. 네. 네, 예. 네. 음. 음, 음.
박한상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도당의 홍보소통위원장을 맡으면서 상당구에서 주로 이강일 위원장과 이제 호흡을 맞췄던 위원장이고, 그 남상문 비서는 정치권에서 도당에서도 근무했었고, 예, 도당에서도 근무했었고, 그 도종환, 어, 의원실에서 이제 비서로 근무하면서 그 준비가 됐고, 또 뭐 아시는 것처럼 최충진 의장님이야 뭐 더 설명할 필요 없이 경험과 뭐 실력이 다 검증된 분이고, 하다 보니까 세 분이 다 뭐 좀 경쟁력 있는 분들이라고 평가가 되기 때문에 아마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아마 좀
음. 아, 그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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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힘들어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러면 경선해야 되겠네, 그죠?
그래서 지금 뭐 다들 경쟁력 있는 후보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갈 가능성도 높은데 어쨌든 그 공천 관련돼서는 공천관리위원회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하고 얘기, 예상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어. 어, 홍성열 전 증평군수님이 공천관리위원장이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오, 그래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셔가지고 상당히 보기가 좋고, 또 저희 같은 사람들은 아, 사 년 후에 군수 나오실래나?
네, 네.
뭐 이런 <laughs> 이런 또 비약 <laughs> 이런 거 하고 하는데 어쨌든 건강하게 잘 지내신다고 하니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도 다섯 명이 경선을 할 수도 있고 모르겠는데요.
음,
치열하게 양당이 이제 공천 과정을 거치겠는데 그러면 뭐합니까? 정우철 전 시의원이 탈당해가 했잖아요.
음, 음. 네.
무소속으로 나온다고 하면 아우, 그분 경쟁력이 굉장히 세고, 세죠.
세죠.
어, 뭐 결과야 모르겠습니다만 민주당 입장이 좀 곤혹스럽지 않습니까?
네. 굉장히 곤혹스럽죠.
음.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고, 어, 아시는 것처럼 어, 정우철 의원님이 이심에서 이제 백만 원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민주당 내에서 어, 공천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시는 어, 무소속이라도 이제 출마를 해서 어, 뭐 아마 좀 주민들에게 그 선택을 어, 좀 받아보려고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예상치 못한 일이죠.
네. 음. 음. 음.
가뜩이나 지금 선거가, 보궐선거가 쉽지 않은 선거인데 정우철 의원님이 만약에 무소속으로 등판하신다 그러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아. 아, 그렇군요. 그럼 뭐 혹시 당에서나 누가 뭐 저 정 전 의원님 만나보고 뭐 말씀 좀 들어보고 그러나요? 어떻게?
지금 뭐 누구다라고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물밑에서 접촉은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 정도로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 이번 이제 보궐선거가 상당히 중요하고 청주시 의회에서도 다시 동수가 되느냐.
네.
뭐지만 지금 이제 여야 정국을 보아도 어, 이 작은 선거인데 작지 않은 그런 선거가 돼버려서 여당, 야당 모두 총력전을 벌일 가능성이 이제 높습니다.
음. 네. 네.
민주당은 어떤 전략을 취할 것 같습니까?
어, 일단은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총선을 앞둔 선거고요. 그리고 또 다른 보궐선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집중되고, 더군다나 시의회가 이십일 대 이십일에서 이십일 대 이십이 됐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균형을 또 맞춰야 되는 그런 선거고, 그러다 보니 관심이 굉장히 집중되다 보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도 좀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전략은 우리 한병수 의원님을 잘 아시겠지만, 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그 하루에 이만 보 이상씩 걷는 의원님으로 유명하거든요.
음. 음.
현장에 발품을 팔면서, 어, 그렇게 현장을 다니시던 의원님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그 의원님이 지역을 살피던 그 애정을 우리 민주당 의원들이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왜 그러냐면 어, 정말 예상치 못하게 별세를 하셨거든요.
음.
근데 그 의원님이 정말로 지역을 사랑하셨어요.
예. 음.
하루에 이만 보 이상씩 걸으시면서 지역을 계속해서 좀 다니시면서 지역 현황을 살피고 주민들을 만나고 봉사하시고 하셨는데 그 마무리를 우리 민주당 후보가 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역 주민들의 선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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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그 양당 거기 이제 무소속까지 출마해서 아주 그 저 치열한 선거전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음.
근데 이제 청원구에서 출마를 준비하시면 아무래도 뭐 도의원 하셔서 사정은 잘 알겠지만 그래도 좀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야 될 텐데 어떻게 바쁘시겠어요?
네. 바쁩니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어, 계속해서 이제 일정을 잡으려고 하다가 변재일 의원님한테 인사를 못 드렸는데 한 보름 전인가 이제 일정이 잡혀서 변재일 의원님 사무실 가서 이제 인사도 제대로 드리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른한테 이제 인사도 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다 보니 어, 뭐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도 많이 만나야 되고 그리고 또 제가 시장을 준비하면서 어, 많이 공부도 했지만 또 구석구석 제가 모르는 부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음, 음. 음. 네, 네.
그 부분까지 다 찾아다니려니 찾아다니 공부하고 사람들 만나려고 하니 아무래도 좀 바쁜 가운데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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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실이 어디 있어요?
율량동에 그 율량동 그 저희 충북도당 건너편에 있습니다.
아, 큰 길가 건너 그 옆에가 학교가 초등학교가 뭐 하나 있는데, 아, 덕성초등학교 맞은편 쪽으로 그, 아, 사거리에.
건너편에. 예. 덕성초등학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사거리에 코너에 있습니다. 네.
아, 아, 사거리에 거기 있어요? 바로 도당 그 사거리에?
네, 사거리에 있습니다. 도당 대각선으로 있습니다. 그 농협이 있고요.
아, 아, 그렇군요.
농협 맞은편에
몇 층이에요?
사 층입니다.
오, 그렇군요. 근데 한번 놀러 가도록.
<laughs> 네, 네. 전화하고 오십시오.
<laughs> 아무도 없어서?
<laughs> 아니, 있는데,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나와 있으니까.
<laughs> 많이 다니셔야 되니까.
네, 네, 네.
아, 음.
전화하고 오시면 차 한잔 하겠습니다.
아이고, 청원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좀 뭐 아시는 것처럼 뭐 저 멀게는 오창, 내수, 북이, 이쪽으로 와서 이제 오근장, 율량, 사천, 내덕, 우암 뭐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 그러면은 국회의원이 되면 어떤 정치를 하고 싶다. 아, 허창원의 정치 철학은 뭐냐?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출마하면서 바른 길만 가겠습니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바른 사람, 바른 사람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도의원을 출마하면서 좋은 정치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어, 좀 이제 좀 완성편이다.
네.
그래서 바른 사람이 좋은 정치를 해보겠다라고 하는데요.
음, 음,
저는 제가 꼭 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정치가 어쨌든 혐오스러운 그런 지금 그렇게 좀 취급받잖아요.
음, 음,
사실은 정치 없이 나라가 돌아가지 않고 모든 분야가 정치를 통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정치인들을 보더라도 연예인처럼 반갑게 와서 사진 찍을 수 있는 정치인이 있다라는 걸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 좋은 정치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정치를 통해서 희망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저 사람을 보면 그래도 우리가 힘들지만 그래도 저분을 보면 저 사람을 보면 저 사람에게서 희망을 느낄 수 있다.
음, 음, 음,
그런 정치인. 그래서 힘든 가운데서도 위안을 삼을 수 있는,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
음,
그런 사람들이 저는 정치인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어, 지금 이천십사 년도, 십팔 년도에 출마하면서 한 약속들을 이번에는 좀 완성해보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정치, 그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언제나 반갑게 맞을 수 있는, 그리고 와서 반갑게 사진 찍고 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을 드리는 정치인, 제가 생각하는 좋은 정치 꼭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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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번에 시장 선거 나올 때 그 기억나네요.
네.
네가 하면 좋겠다. 그 캐치프레이즈가 상당히 화제였어요.
네. 네.
앞으로는 어떤 캐치프레이즈를 하실지 미리 지금 아, 천기누설하시면 안 되겠지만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저기 아, 유권자 그다음에 당원 또 지역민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허창원 전 충청북도 의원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치 꼭 해보고 싶습니다. 하여튼 부단히 노-, 공부하고 노력하고 다가가서 소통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바쁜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